안녕하십니까? 네, 어깨에 대한 새로운 건강 정보입니다. 어깨, 특히 어깨 근육에서 많은 통증이 유발되고 있는 견갑근이죠. 우리가 이제 등에 보면 양쪽에 날개와 같은 견갑골이라는 뼈가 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근육이 바로 견갑근인데, 이 견갑근은 우리 신체에서 거의 뭐 유일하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그런 부위죠. 따라서 회전력이 아주 좋은데, 이 회전력이 좋은 부위를 사용하지 않고 있다면 그 부위는 반드시 염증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우리 몸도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 통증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어깨의 경우는 특히나 그렇고, 어깨 근육은 특히 작은 근육으로 미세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소홀히 하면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대, 십 대 청소년들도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것이 네, 일반적이죠. 따라서 어깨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어깨는 항상 스트레칭을 통해서 풀어주시고, 또 염증이 유발된 통증은 스트레칭만 해갖고는 안 되겠죠. 네, 그래서 그 이 견갑근을 풀어줄 수 있는 마사지 용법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피엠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일 피엠 제품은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죠. 피엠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인데, 유럽 전역에 걸쳐서 연구소가 있고요. 유럽에서 검증된 그런 건강식품이 되겠습니다. 뭐 세계적으로 보면 많은 건강식품들이 있습니다만, 세계 각국의 까다로운 조건을 다 통과한 제품은 많지 않죠. 특히 이 독일 피엠 제품의 특징은 물에 백 퍼센트 분해돼서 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말도 백 퍼센트 액화시키기는 어렵죠. 이 가루가 남아서 결국은 그 가루가 됐을 때 우리 신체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 액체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이 우리 신체에 가장 좋거든요. 가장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따라서 이 액체로 흡수를 하게 되면 우리 신체가 간이라든가 이런 장기에 부담을 주지 않고 그 영양분을 빨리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약보다는 이제 이런 액화된 그런 네, 건강식품이 매우 좋고요. 이 포화 상태로, 이 발포 상태로 만들어지는 이 같은 그 액화되는 제품들은 유럽에서 주로 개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신체에 가장 흡수가 뛰어난 그런 공법을 이용하고 있는 거죠. 특히 그 중에서도 피엠 인터내셔널 제품은 가장 선진화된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엔티씨라는 그러한 공법인데요. 이 피엠 인터내셔널이 갖고 있는 특허적인, 다른 기업에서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독일 피엠 제품은 백 퍼센트 본사에서 제조를 해서 전부 공수해서 수입되는 제품들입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 믿을 수 있는 인증된, 세계적으로 인증된 제품이죠. 다양한 특성을 가진 이 피엠 제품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또 우리 진영 클럽에서 소개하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함께 이용하신다면 보다 효과적인 건강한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깨 근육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견갑골을 풀어주는 마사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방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누우셔서 양팔을 허리에서 구십 도 정도 떨어져서 벌려 주십니다. 네, 구십 도로 올리면 이제 어깨가 평소보다는 많이 올라가게 되죠. 많이 올라가면서 견갑골도 따라서, 어, 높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견갑골이 이동하면 견갑골 주변에 나타나는 부위가 일반적으로 누웠을 때와는 다른 부위로 나타나게 되죠. 이같이 팔을 벌려서 각도를 이동하면서 치료하는 이런 방식은 분명히 현대적인 치료 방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같이 구십 도로 벌려주신 다음에 견갑골 주변에 나타나는 화면에서 보다시피 점선이나 선으로 나타나는 부위죠. 이 부위를 천천히 이동하면서 치료를 해주십니다. 이번에는 두 손의 엄지를 이용해서 동시에 좌측과 우측에 있는 견갑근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테라피가 되겠습니다. 네, 견갑근은 어깨 근육 중에서 가장 손상이 되기 쉬운 부분이어서 두 손의 엄지를 이용해서 동시에 좌측과 우측의 견갑근을 이완시켜주면 보다 빨리, 보다 효과적으로 견갑근의 경직 현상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의 견갑근 중에서 특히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이 손상이 되어 있는 부분이어서 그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테라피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피엠 제품에 대한 소개도 잘 보시고 건강을 위한 마사지 정보도 잘 보셨나요? 진영 멤버가 되신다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공유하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정보와 스포츠 지도사 이 급 자격증을 가진 트레이너로서 여러분의 건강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독일 피엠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면 아래 보이는 후원자 파트너 아이디를, 추천 아이디를 독일 피엠 또는 피엠 인터내셔널 홈페이지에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서 추천인 아이디에 아래 보이는 저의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진영클럽의 건강정보를 같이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기대하면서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